안녕하세요. 즐거운 어린이날이 다가왔습니다. 자, 어린이날 키트 먼저 설명 좀 도와드릴게요. 제가 보내드린 거 같이 그냥 박스채로 한번 따보도록 할게요. 자, 마들렌 이렇게 들어있을 거고요. 냉장, 아니 냉동 보관해달라고 말씀드렸어요. 머핀도 이렇게 초코와 플레인이 이렇게 들어있을 거예요. 자, 역시 냉동 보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냉동 보관하던 빵들은 그냥 여러분들이 가정집에서 먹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상온에 한 3시간 전쯤에 내놓으시면은 말랑말랑하고 쫀득쫀득하고 촉촉한 상태로 변해가지고 잘 활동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냉장 보관해야 했던 거 하나 더 있었어요. 이렇게 생크림 이렇게 있습니다. 약간의 이런 색소 번짐이 생기거나 앞에 이렇게 물이 찰 수 있어요. 물기 같은 게 보이실까요? 네, 전혀 문제 없는 겁니다. 괜찮아요. 분리가 일어나는 거라서요. 자, 이제 활동 내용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종이 드렸을 거고요. 여기 안에 있는 내용들 잘 읽어보시라고 설명드렸어요. 수량 먼저 확인하시고요. 냉장 냉동 보관하시고, 자, 그 다음에 3시간 전에 냉동실에서 빵 꺼내 놓으시고, 그 다음에 만든 거는 원래 당일 만들고 3일, 그날 포함해서 3일 이내로 섭취하는 걸 권해드리는 건데, 저희가 이렇게 배송도 하고 왔다 갔다 거렸으니까 가급적 오늘 만들었으면 내일까지, 당일에 섭취하면 가장 좋고요. 내일까지는 다 먹으라고 이야기 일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키트 체크하시면서 파셨을 거고요. 자, 이제 우리 활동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제일 먼저 보면은 여기 안에 들어있는 유산지가 있을 거예요. 자, 이건 유산지가 아이들 테이블 매트의 역할을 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세팅 접시라고 있었을 거예요. 이 세팅 접시를 하나 놓으시면 선생님들이 편하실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아이들 빵을 미리 좀 세팅을 놔주세요. 요렇게 플레인 하나, 초코 하나 이렇게 뚜루룩 다 놓으시고, 옆에 곰돌이 마들렌도 플레인 하나, 초코 하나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금 그냥 플레인이 좀 여유가 있어서 플레인 두 개로 그냥 넣어 놓을게요. 원래는 플레인 하나, 초코 하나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이렇게 따로 일단은 세팅을 놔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유산지 컵이라고 적혀 있는 게 있을 거예요. 유산지 컵에는 이제 아이들이 데코할 만한 나머지 모든 용품을 다 넣어가지고 여기나 아니면 선생님이 따로 이렇게 하나하나씩 세팅을 놔주셔도 괜찮아요. 여기 안에 들어갈 분량들은요. 자, 일단 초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모자가 두 개씩 있었을 겁니다.
모자가 하나, 둘 있었을 거예요. 좀 가급적이면 좀 이렇게 색깔이 좀 안 겹치게 다양하게 놔주시면 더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코끼리 피리 이렇게 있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리본픽 준비되어져 있었을 거예요. 그 다음에 검은색 아이싱이 준비되어져 있었을 거예요. 아이싱. 이렇게 하면 웬만한 건 다 준비되어져 있어요. 사실 문제는 이번 이 키트 작업의 가장 복병은 이 아이싱이었습니다. 아이싱이 진짜 너무너무 힘든 작업이었는데 또 활동도 아주 드라마틱하게 잘 되지 않더라고요. 제가 테스트도 해봤는데 그래서 별로 효과가 별로 없었다. 하실 때 조금 불편함을 겪으실 수도 있다. <laughs> 미리 말씀드릴게요. 자, 이제 이렇게 해놓고 크림 하나 꺼내고 이제 세팅 완료입니다. 엄청 쉽죠? 그리고 미리 박스를, 아 맞아, sprinkle이 빠졌네요. Sprinkle 하나 꺼내시고 미리 박스를 하나 아이들 거를 다른 여분의 선생님이 계신다면 미리 준비해 놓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아이들이 활동을 다 하고 바로바로 담아서 끝을 낼 수가 있거든요. 자, 얘를 이렇게 딱 준비해 놓을게요. 자, 이제 활동은 정말 쉽습니다. 정말 쉽기 때문에 뭐 사실은 5분 안에도 끝낼 수 있고요. 아니면 이 수업 가지고 1시간 동안 수업을 하실 수도 있어요. 자, 방법 먼저 알려드릴게요. 일단 여기에다가 곰돌이 마들렌에다가 모자를 먼저 끼우세요. 모자. 근데 제가 지금 플레인을 두 개 갖고 있잖아요. 까만 마들렌은 이렇게 안 생겼죠? 네, 맞아요. 까만 마들렌은 앞에 입이 뚫려 있을 거예요. 눈치채셨을지 모르겠지만 그 자리에는 이 피리가 들어갈 예정이에요. 아이들한테 미리 말씀하지 마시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얘가 이쑤시개가 이렇게 꽂아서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꽂아서 들어갔을 때 머핀이랑 연결되면 머핀도 안 흔들거리고 마들렌도 안 흔들거려서 좋은데 이게 여기를 관통하고 있게 되면 이쑤시개가 걸려서 못 들어가요. 이렇게. 그래서 보다 짧은 이쑤시개가 있다면 짧은 이쑤시개로 꽂아주시고, 아, 얘 좀 많이 너무 깊이 들어갈 것 같다 하는 이쑤시개는 미리 사전에 조금 잘라주시는 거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모자를 먼저 씌워주세요. 모자가 아무래도 기성품이고 마들렌은 또 이제 이렇게 빵이다 보니까 딱 안 맞을 거예요. 약간 저 이렇게 꽂듯이 이렇게 보이세요? 약간 꽂아주셔야지 얘가 안 흔들거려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는 그럼 이쑤시개가 엄청 긴 편이죠. 자, 이렇게 해서 쏙 꽂듯이. 그래서 여기 심지어 나왔어요. 얘네들은 코끼리 피리가 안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이제 아이싱으로 눈, 코, 입을 좀 그려볼 건데 아이싱 이게 문제예요. <laughs> 자, 앞이 막혀가지고 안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구멍을 좀 크게 내어봅시다. 길게. 그 다음에 바닥 종이에서 살짝만 연습해 보세요. 나올 때까지. 옆에 저희가 여기 일일이 다 막았거든요. 근데 이제 테이프로, 셀로판 테이프로 막다 보니까 터져서 삐져나올 수도 있어요. 이건 좀 색소가, 검은 색소가 들어간 거라서 가급적 아이들 옷에 안 묻게 해주시고요. 원래 이런 작업을 할 때 저는 최대한 색소를 안 쓰고 초콜릿을 쓰는데 선생님들이 작업으로 초콜릿을 쓰기에는 또 녹였다가 또 타이밍이 안 맞으면 또 굳거든요. 그럼 또 다시 녹이고 어려워요. 그래서 작업성 좋으시라고, 활동하기 편하시라고 저는 제가 아이싱을 이걸 해둔 거거든요. 자, 여기에다가 눈을 그릴 건데 아이들이 생각보다 엄청 크게 이렇게 많이 크게 그려요. 그러지 말고 팁은 마침표를 찍듯이 그냥 꽁꽁꽁 조그맣게 그려줘야 예뻐요. 이렇게 해도 문제는 없어요. 작으면 작을수록 귀엽고 예쁩니다. 자, 이게 초코 마들렌이다 생각하면 초코 마들렌은 코는 그릴 자리가 없죠. 코 안 그리셔도 돼요. 요렇게 조그만하게 그려주세요. 되셨어요? 자, 이제 그러면 얘를 마들렌을 여기 피리를 여기 꽂아주세요. 자, 피리를 꽂아주시고요. 이때 주의할 점이 피리를 꽂을 때 아이들이 그러니까 이게 너무 흥분 상태면은 우와 하고 그냥 막 꽂아버리거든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곰돌이의 턱이 갈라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이 선 보이나요? 요 정도만 꽂으셔서 네, 피리를 불 수 있을 정도로만 하시면 돼요. 자, 요렇게 여기에서 미리 작업을, 마들렌 작업을 먼저 다 해놓으세요. 그리고 이제 크림으로 넘어갑니다. 자, 크림은 요렇게 잘라주시면 되고요. 자, 원을 그리면서 짤 건데요. 보세요. 얘가 머핀이 동그랗게 생겼죠. 그럼 이 동그란 선을 따라 그리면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 선을 요렇게 그리는 친구들도 있어요. 특히 여자친구들, 예쁘게 만들고 싶어하는 친구들, 아니면 조금 이제 내향적인 친구들, 이거 인간의 에너지하고도 또 연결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러지 말고 이렇게 큰 원을 다 채우라고 해주세요. 그러면 안에가 텅텅 비어 있겠죠. 그러면 메꾸라고 하세요. 처음부터 너무 높이 쌓지 말라고 해주세요. 왜냐? 우리는 이걸로 두 개의 양을 조절해야 합니다. 그래서 옆에도 이렇게 중간에 비어 있으면 이렇게 해서 스텝을 나눠서 활동할 수 있게끔 유도해 주세요. 그 다음 이제 2층 해야겠죠? 1층보다 약간 들여가지고 짜주세요. 또 역시 센터 짜고, 자, 역시 반대도 센터 자국 됐어요. 자, 이제 그럼 크림이 요 정도 남았어요. 비어가지고 자, 3층 그냥 마들렌 올라올 수 있을 정도로만 이렇게 됐어요. 자, 옆에서 볼까요? 요런 느낌이에요. 위에서는 요런 느낌이에요. 자, 이제 여기에다가 sprinkle을 한번 뿌려줄 거예요. sprinkle을 갖다 붙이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손에 묻을 거고 sprinkle도 범벅이 될 거고, 그 다음에 sprinkle이 바닥, 아니 크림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바닥으로 로스 나도 떨어져도 상관없어요. 아이들이 떨어지기 싫으니까 이걸 갖다 붙이는데 그래도 될 만큼 충분히 양은 있으니까 떨어지는 거 신경 쓰지 말고 골고루 골고루 뿌려주라고 이야기해 주세요. 자, 이런 다음에 이제 마들렌이 올라갈 차례입니다. 올릴 때 친구들이 보통 이렇게 잘 올리는 친구도 있는데요. 그냥 이렇게 눕혀서 올리는 친구도 있어요. 혹은 이렇게 앞에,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앞에 기울여가지고 이렇게 거의 앞쪽으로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 한 여기쯤, 그게 아니고 우린 여기쯤 꽂을 거예요. 자, 약간 액자처럼 약간 뉘인 다음에 이렇게 꽂을 거예요. 요런 느낌이어야 돼요. 위에서 바라봤을 때 90도까지는 아니지만 약간 액자처럼 누워있는, 완전 90도는 아니고 약간 액자처럼 누워있는, 그렇게. 자, 옆에서도 이런 느낌이어야 돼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특히 이 피리 부분이 크림에 잠기지 않도록 자, 위에서 먼저 90도로 꽂고요. 그리고 약간만 눕혀주면 됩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짜잔. 이 리본 픽이 하나 있어요. 얘는 피리를 불고 있지 않은 친구한테 리본을 신사답게 꽂아주시고, 다음에 이 촛불도 원하는 자리 아무데나 꽂아달라고 이야기를 하시면 짜잔, 마무리 지어지는 겁니다. 자, 여기에 들어가는 이 픽은요, 요 코끼리 피리는 아이들한테 다 끝나고 가져가도 된다고, 그리고 집에서 충분히 불어도 된다고, 네, 장난감으로 우리가 주는 선물이라고 <laughs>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박스에 넣겠습니다. 박스는 선생님이 넣어주시기로 권해드려요. 자, 얘를 요렇게, 얘도 요렇게. 이때 마들렌을 너무 높이 꽂거나 크림을 너무 높이 올린 친구들은 보시면 알겠죠? 요 선이 절개선이거든요. 요 모자가 좀 올라오겠죠. 자, 좀 다소 올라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마들렌을 살짝 눕히거나 살짝 눌러주세요. 그리고 박스를 닫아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짠! 짠! 요렇게. 자, 됐습니다. 자, 즐거운 어린이날 되시고요. 센터에서 선생님들이 하신다고 해서 최대한 패킹을 하기 편하시게, 그 다음에 활동도 너무 어렵지 않게, 그 다음에 아이들도 기분 좋게 기성품들 많이 써가지고 좀 예쁘게 만들어 봤으니까요. 아이들하고 재밌고 즐겁게 시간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